안녕하십니까. 의정부 별하신궁입니다. 기해년 19년 음력 6월부터 12월 하반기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하반기 운세입니다. 원숭이띠들은요, 성품들이 원래 좀 활발하긴 하지만, 모든 일 할 때 일사천리로 나가려 하기도 하고 또 끝맺음이 좋지 않기도 해요. 여기는 그게 좀 제가 좀 잘 알긴 해요. <laughs> 근데 원숭이띠들이 인덕이 좀 없어요. 인정 못 받을 때도 있고, 뭐 손해를 볼 때도 있고, 그리고 재주 재능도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숭이띠 하면 팔자가 세다고들 하잖아요. 팔자 세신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원숭이띠들이 보면. 근데 하반기 운세로 보면 귀인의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재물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좋은 일만 생기실 것 같고요. 또 애인이 생기시는 분들은 결혼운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또 장사를 하실 분들은 또 장사를 하셔도 또 금상첨화로 지내실 것 같습니다. 참 원숭이띠 분들 좋네요. <laughs> 재물운 사업운입니다. 경신생 마흔입니다. 변화 시도를 많이들 하실 거예요. 사업을 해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재물 사업운이 사업운이 들어오신다고 하시지만 뭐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연월일시를 꼭 보세요. 다 사람마다 뭐 다 하면 다 부자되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또 연애운입니다. 경신생 40살입니다. 경신생들은요, 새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바람기가 조금 다수다분한 사람들이 있어요. 다수다분한 사람들이 있는데 새 사람을 만나되 그 사람만 믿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전 사람을 만나더라도 바람을 피지 마세요. 그러면 헤어짐이 없고 또 좋을 것 같아. 경신생들이 좀 끼가 많아. 정말 다수다분해. 진짜 복불복이야. 맞잖아. <laughs> 부부로 봤을 때 무신생 52세입니다. 연애로 보나 뭐 부부도 보나 뭐 경신생 무신생 똑같지 뭐. 이거는 그냥 바람을 서로 안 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는 서로 바람 안 피셨으면 좋겠어요. 이별수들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봤으면 좋겠고요. 취직운입니다. 일이 없던 사람들도 하반기에는 일이 생기실 수 있으십니다. 노력하시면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시험 합격 운입니다. 16세 갑신생입니다. 아이들 두신 부모님들 참고하세요. 아이들의 머리가 똑똑해서 뭐 재주, 재능이 많아서 자격증을 많이 취득해 따놓으면 좋습니다. 시험 합격운이 있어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아이들 16세 갑신생들 지금 중학교 3학년일 거예요. 많이들 자격증 따놓고 뭐 재주 재능으로 딸 수 있는 건 다 따놔서 고등학교 들어가는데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건강운입니다. 여성분들은 빈혈, 자궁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허리, 어깨, 간, 혈압 이렇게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디스크도 여기에는 원숭이들 포함이 됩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에어컨 바람 때문에 요즘 감기 죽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별하신 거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 써주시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성심성의껏 이렇게 요즘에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부족한 건 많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이뻐해 주시고 이렇게 좋다고 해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성심성의껏 이렇게 제가 올리는 만큼 이렇게 잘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